맨 처음에 바다요정 쿠키가 잃어버린 해저도시를 들어가면서 슈가티어가 등장합니다. 바다요정 랍스터맛쿠키 시즌 파이브가 등장했어요. 맨 처음엔 역시 신쿠키를 뽑아봅시다. 랍스터맛쿠키. 이 도시에는 무슨 일인가? 슈가티어에 갔을 때 이런 말을 하나봐. 야, 신규 펫이죠. 집게초롱도 뽑았습니다. 랍스터맛쿠키 바로 풀레벨 찍어주면요, 체력이 이백칠십사? 체력이 좀 낮죠. 이 이유가 뭐냐면 사탕 능력이 부활이더라고요. 부활. 그런데 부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집게가 강화되어 대시를 할 때 찢는 동작이 추가되며 쿠키가 쓰러졌을 때 부활을 한다. 그리고 일반 능력은요, 집게를 사용하여 대시하거나 삼 단 찍기 공격을 하죠. 이런 식으로 대시하고 삼 단 찍기를 한다고 합니다. 처음에 왔을 때 진짜 자색 꼬마 느낌 났는데 역시 랍스터맛 쿠키는 집게가 메인인가봐요. 집게. 네, 그런데 랍스터맛 쿠키한테 좀 신기한 게 있는데요, 스킨이 여러분 안 나왔습니다. 이렇다는 건 나중에 뭔가 좀 엮여가지고 스킨이 좀 나오지 않을까. 네, 그리고 마법사탕 여러분 재료가 집게였네. 사탕 모습은 우리가 봤던 대로 집게가 달려있죠. 그리고 랍스터맛 쿠키가 등장했으니까 먹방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내일 영상에 같이 만나요. 아시겠죠? 와, 해저도시의 수호자 라스터의 여러분 칭호를 얻어주고요. 로비 화면에서 이렇게 집게를 들고 있네. <laughs> 표정도 뭔가 입을 좀 움직이네요. 눈을 감고. 대사를 보니까 슈가티어의 뭐 수호자다, 뭐 슈가티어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 도시가 궁금하다면 내가 다 알려주지. 그렇죠. 호감도 천을 찍어주고. 오, 젤리 스킨이 랍스터맛 쿠키의 원래 집게가 저 모양이었나봐요. 빠질 수가 없는 랍스터맛 쿠키의 관계도를 보시면요, 바카자마 쿠키한테는 호감을 하고 있네요. 이 도시가 대단하다고 감탄하더군. 그리고 샤베상어 경계를 하고 있네? 설탕 수정을 탐내다니. 그리고 바다요정 어? 경계를 하고 있다고? 너도 도시를 지키는 수호자면서 어째서? 어? 그리고 왜 어둠 마녀가 있는 거야? 신뢰를 하고 있다고요? 너만 아니었어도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이 관계도 뭘까? <laughs> 스토리를 진짜 다 봐야지 알 것 같다. 잠깐, 제 크리스탈 다 어디 갔게요? 바로 신규 보물 영롱한 진주조개를 뽑느라고 크리스탈을 다 썼거든요. 다행히도 풀레벨까지 만들어줍니다. <laughs> 능력을 보니까 뭔가 점수가 되게 많죠? 괜찮은 보물일까요, 아닐까요? 각인까지 하면은 뭐가 변할까요? 아, 그렇죠! 능력 발동되는 초수는 똑같은데 앞에 점수가 올라가네요. 그쵸? 이십만 점에서 이십사만 점 이렇게 올라가죠. 풀레벨까지 찍어주면서 십구 점 이 초마다 사십만 점의 진주 조개가 나온다고 합니다. 랍스터맛 쿠키의 능력 체험을 하러 랜드 구에 왔거든요. 먼저 선달리기로 한번 써볼게요. 출발합니다. 일단 랍스터맛 쿠키가 슬라이드를 하면요, 화이트 초코처럼 이런 자력이 있더라고요.
야, 이거 좋지 않나? 야, 자력이 있네? 위에 파란 색깔 게이지가요, 다 차면요 옆에 숫자가 뜨거든요? 저 숫자가 뜸으로써 능력이 이제 발동이 됩니다. 봐봐요. 이런 식으로 대시 공격! 집게 대시! 집게 대시 세 번을 쓰고 이제 내려찍기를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내려찍기가 멋있더라고. 이거! 쾅! 와, 간지! 야, 능력 괜찮다. 멋있다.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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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진짜, 능력? 그렇지? 야, 그러고 보니까 펫도 체력을 주네. 그쵸? 가자! 내려! 찍기! 어? 어, 부활하니까 체력이 저 정도네요. 보셨어요? 체력이 블루파이마 쿠키보다는 적은 건가? 마지막 내려찍기. 이억 오천만 점 여러분 넘었습니다. 점수 어떤가요? 이번엔 랍스터맛 쿠키를 이어달리기로 써볼게요. 파인드래곤 마지막 변신해주고요. 발악 점프! 이어달리기 랍스터맛 쿠키. 근데 랍스터맛 쿠키가 맨 처음에 능력이 발동 안 되니까, 그쵸? 파란 게이지가 다 차야지 능력이 발동되니까 어, 맨 처음에 능력이 없네? 이제 능력 발동된다. 가자! 이게 집게 할 때도 여러분 무지개곰젤리가, 아니 왕곰젤리가 딸려오네? 앞에 체력을 먹어주고요. 앞에 체력! 잠깐만요! 앞에 체력! 아우! 와, 체력 먹었다! 오케이, 왕체력 이번에 먹었습니다. 질주로 하니까 먹어지네. 사억 넘었다, 사억! 신규 떼탈출이죠. 해저도시 슈가티어를 같이 한번 가볼까 하는데 여기서 스토리가 나오지 않을까? 새로운 에피소드! 야, 해저도시 슈가티어. 그렇지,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얼음파도의 탑 보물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온 해적맛 쿠키와 그를 쫓는 캡틴 아이스 쿠키. 드디어 도착한 꼭대기층에는 보물이 아니라 파도방울이 숨겨져 있었다. 한편 바카하타마 쿠키와 샤베스마마 쿠키는 바다요정 쿠키를 구하러 바닷속으로 내려가는데, 오, 바닷속인가봐요. 샤베스마마 쿠키 대체 어디까지 내려가야 하는 거야? 나도 이 아래로는 안 가봤는데. 파도방울이 조용한 걸 보면 한참 남은 것 같아. 바다요정 쿠키는 어디 있는 걸까? 뭐야? 뭐 어떤 소리가 났죠? 무슨 일이냐? 누구야?
나는 <laughs> 야, 라타마 쿠키가 등장하면서 나는 해저도시 슈가티어를 지키는 라타마 쿠키다. 소속을 밝혀라! 해저도시에 사는 거라면 혹시 바다요정 쿠키를 본 적 있어? 우린 바다요정 쿠키를 찾으러 왔거든. 바다요정 쿠키라고? 그렇다면 내가 도와주겠다. 야, 역시 수호자라서 야, 길을 또 안내해주면서 되게 친절해요. 뭔가 찾고 있는 쿠키를 안내하라는 신의 계시를 받았거든. 일단 따라와. 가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줘. 그래서 바다요정 쿠키를 구하러 여기까지 오게 된 거야. 바다요정 쿠키는 모카가오리 쿠키에게 붙잡혔을 것 같군. 어? 그게 누군데? 슈가티어는 지금 모카가오리 쿠키라는 악한 신관에게 지배당하고 있어. 아, 악한 신관이구나. 그 신관은 도시를 지켜주는 보물을 독점하려고 하거든. 여기서는 나오네요, 보물. 그래서 바다요정 쿠키가 돌아오지 못한 건가 봐. 모카가오리마 쿠키와 싸워 이기면 바다요정 쿠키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지. 좋아. 보물을, 아니, 바다, <laughs> 여기서 뭔가 속마음이 나왔죠? 보물, 그쵸? 샵에서마 쿠키도 보물을 노리고 있어요. 좋아. 보물, 아니 아니 바다요정 쿠키를 만나러 얼른 가자고. 야, 스토리가 길다. 저 아래에서 빛이 나는 것 같아. 정확히 잘 봤어. 야, 슈가티어! 야, 아름답네. 해저도시 슈가티어에 온 걸 환영한다. 이러면서 우리가 직접 떼탈출을 달려야 하나봐요. 이어서 이야기를 보려면은 예전에 사막도시 요그로카 스토리 본 것처럼 젤리를 다 모아야 볼 수가 있구나. 희바가 젤리를 열심히 모은 다음에 나머지 이름 스토리 같이 볼게요. 오늘 두 번째 영상 바로 신규 스킨 뽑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야, 레전드 스킨 과연 희바가 뽑을 수 있을까요? 좋아요 버튼, 구독 감사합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에 만나요. 히바이.